응, 형, 겨울에 먹어야 되는 생선이 딱 두 가지 있거든요. 하나는 붕어빵이고 하나는 방어거든요.
자, 그쵸? 지금처럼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하면은 또 방어가 굉장히 땡기더라고요. 또 방어가 겨울이 되면서 이 기름이 차오르면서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요. 자, 이렇게 생각날 때는 망설이면 안 돼요. 자, 바로 핸드폰 꺼내서 파도상자 어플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어부님들한테 조업 요청만 하면 되거든요. 자, 방어 조업 요청. 자, 근데 방어만 먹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자, 거문도 뿔소라하고 홍합이랑 한번 같이 시켜볼게요. 조업 요청. 자, 이렇게 조업 요청을 했는데 어떻게 잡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또 궁금한 건 못 참으니까 제가 직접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주도 서부도항에 나왔는데 여기서 오늘 일일 어부 체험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진짜 어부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배에 타서 한번 만나 뵙도록 할게요. 자, 오션호 선장님이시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laughs> 오늘 저희 뭐 잡으러 가는 건가요?
방어하고 부시리.
사이즈는 어때요?
한 이, 삼 킬로그램짜리 됐는데.
어, 이, 삼 킬로그램면 큰 거 아닌가요?
삼십 킬로그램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이, 삼 킬로그램.
이, 삼 킬로그램요?
야, 이, 삼십 킬로그램면 큰일 나. 못 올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부 체험을 할 때는 이렇게 승선 추가를 해야 됩니다. 승선 추가. 자, 여러분들 출항합니다. 근데 여기 달 보이시죠? 달. 일찍 나가야지 큰 물고기 잡을 수 있으니까 빨리 나가볼게요. 와, 여러분들 해 뜨는 거 보이세요? 기가 막히게 이쁘다. 자, 이 포인트는 절명여 맞나요?
맞아요.
와, 근데 여기에 배가 몰려있는 이유가 있겠죠?
방어 잡으러.
이제 우리도 잡아야 되겠다, 빨리. 아, 준비됐어?
시작 아닙니까 이제?
아, 침만 뱉지 말고. 아. 와, 이거 보시면 제 손이 이만한데 손보다 큰 메탈은 처음인데, 와, 이 몇 그램이야? 이백구십 그램. 와. 그리고 이 앞에 하는 훅이 뭐라고?
어시스트
하.
한국말로 해야 돼, 한국말로.
도움, 도움 바늘.
자, 앞에 하나만 걸고 어부분들은 뒤에 안 걸으시더라고요.
이거 뒤에 걸면 밑걸림이 심해서 그래서 요거 하나만 하는 거예요.
아.
선장님, 다 전동릴로 사용하시나요, 근데?
전동릴하고 줄낚시하고.
이 몇 메다까지 내려가나요?
사십 미터.
사십 미터권에서? 그럼 이런 방식으로 하루에 몇 마리 정도 잡나요?
일 인당 한 백 개.
그 팔 안 아프나요?
힘들지.
그쵸, 세상에 돈 버는 게 쉬운 게 없죠, 맞죠? 자, 이렇게 바닥을 찍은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은 얘네들이 액션을 주는 거죠? 네.
갈치, 갈치.
아, 갈치처럼 생긴 거예요, 그럼 얘가?
아, 갈, 갈치 모양.
아, 방어가 갈치를 좋아하는지 몰랐네. 이 뭐야, 요만큼 던지려고 하는 거야? 야야, 오파라에 비웃는다, 오파라에 비웃어. 아, 앞에 왔거든요? 와, 방어예요, 방어?
뭐 아직 몰라요.
아, 아직 몰라요?
꼬리에 걸렸어요, 꼬리에.
아, 교통사고다, 교통사고. 우와. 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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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아, 얘는 부시리예요? 와, 자, 이렇게 빼가지고, 자, 어디에 넣나요? 자, 이 칸에는 부시리를 넣고 여기 두 칸에는 방어를 넣었는데 저기 벌써 잡아놓으셨어요. 뭐야, 여기 선장님은 바로바로 잡으셔.
와.
우리 위험하니까 가까이 가지 말자.
네, 네.
어, 뭐야 뭐야.
어, 힘 좀 쓰는데요? 오, 배 아래로 가면 안 돼, 안 돼.
어,
와.
우와, 들어 뻥. 우와.
아, 그게 여기, 여기.
자, 이, 이게 둥글면 부시리.
오, 아야야야.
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유, 아유.
자, 왔어. 정훈아, 힘내 힘내. 오, 야, 야, 들어뽕 해야 돼, 들어뽕. 아, 야, 오, 들어뽕. 어이쿠.
이제 한 구십구 마리 남았거든요.
더 열심히 해라.
저 오늘 많이 잡아야 돼요. 백 마리 못 채우면 집에 못 간다 그랬거든요.
<laughs> 더 세게, 더 세게 하라고.
우와.
자, 방어하고 부시리 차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각져 있으면 방어고요, 둥그르면 부시리입니다. 자, 우선 넣어줄게요. 방어 코링. 와, 선장님 왔어요. 오, 오, 이야. 자, 이렇게 물고기가 안 다칠 수 있도록 매트리스 깔아놓은 거예요. 뭐야, 뭐야. 넣자마자 나온 거야? 이러면 재밌지 또. 야, 오파라이 너 가운데서 뭐 하는 거야? 왔어? 자, 선장님 히트, 오파라이 히트. 우와. 자, 들어 뽕. 나이스. 선장님 이거 배달할게요. 자, 이렇게 뾰족하니까 방어. 가자. 형이랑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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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선생님 천천히, 천천히. 정확한 키. 손맛 어때?
아, 형 최고예요. 이거 봐봐요.
야, 이거 왜 이래? 야, 이거 펴줘.
잡을 때마다 이걸 펴줘야 된대요. 그래야지 액션이 잘 나온대요. 큰 거 잡았잖아요, 제가. 이게 아무나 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아까 정훈이 아니었던데.
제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laughs> 자, 포인트 이동해 볼게요. 아, 우리는 초보부니까 한 대 가지고 나눠서 하자고. 자, 캐스팅. 이렇게 전동릴을 보면은 수심이 나와요. 수심. 쭉 내려가다 보면은 바닥을 찍고 그 다음 레버 올려서 액션 주면 됩니다.
제가 해봤는데 jerking을요 짧게 타다다다다닥 해줘야지 물더라고요.
아, 한 마리 잡았다고. <laughs>
고기가 쉽게 잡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좀 쉽게 잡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알겠죠, 형?
근데 내가 먼저 잡은 것 같은데.
크잖아요.
사이즈가 오파라이가 좀 더 컸어.
아, 그래요?
어.
어깨가 뻐근하네.
<laughs> 왔어!
일로 와!
어, 바깥 파는구만.
어, 남자는 장비빨.
그치, 전동릴. 우와, 진짜 빠르다. 우와, 우와, 우와. 자, 방어칸에.
방어는 여기죠. 들어가세요.
그쵸. 어, 차가, 차가, 차가. 어, 파이팅하다. 파이팅, 파이팅. 너 근데 왔어?
어, 어, 어. 아, 말 들었어.
요새 거짓말을 잘 쳐. 자, 이 부시리 조업이 거의 쭈꾸미 수준입니다. 서해 쭈꾸미가 넣으면 나오잖아요. 거의 그 정도예요, 지금.
채.
뜰채 필요합니다. 뜰채. 선장님, 뜰채가 엄청 큰 거죠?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오예. 이야, 첫 번째 뜰채 나왔어요. 이야, <laughs> 선장님 그냥 가시는 거예요? 이야, 진짜 크다. 오늘 일 등이시네요. 얘는 뭐예요?
부시리.
아, 얘, 부... 오, 예, 예, 나, 나 얼굴 맞을 뻔했네. 자, 가, 가세요. 뭐라고? 너도 뜰채라고? 야, 오바라, 웬일이야?
저는 큰 것만 잡거든요.
<laughs> 우와! 우와! 이야! 야, 오바라이 밥값 했다.
아, 뭐, 저, 뭐 일상인걸요?
<laughs> 와, 진짜 큰데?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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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가라. 합격.
감사합니다, 선장님.
자, 요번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도 밥값 해야 되거든요. 바로 오는데?
와, 뭐야?
와, 뭐야?
눈한데?
이거 쭈꾸미 아니야?
<laughs>
어?
에이, 꼬등어, 꼬등어 같다, 꼬등어.
야, 이거 쭈꾸미야, 쭈꾸미.
형, 진영이도 잡아왔는데 형, 뭐, 설마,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죠?
원래 고등어 한 마리 보여주고 큰 거 보여주는 거야. 나는 방어 아니면 안 잡아.
오! 아!
라인이 깔끔하게 터졌어요.
와, 씨. 이 정도면 거의 뭐 한 이 미터짜리 놓친 거거든요, 형님.
상어, 상어.
<laughs> 뜰채, 뜰채,
아, 뜰채요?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뜰채. 오! 야, 크다. 우와.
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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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나도 왔다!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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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나이스.
어, 선장님 밥값 했죠?
밥값했어.
밥값 했대!
네, 밥값했답니다. 확실히 아까 전 거보다 조금 크네, 형님.
얘는 부시리.
부시리.
소중해, 소중해. 자, 가세요.
킵.
이제 안 할래. 어부 너무 힘들어. 안 해. 뜰채, 뜰채. 와, 뜰채 나왔다. 와!
이야.
그렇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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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귀한 고기라고요. 저희 어부잖아요. 고객님들한테 좋은 상품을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아, 그치.
신선도가 최고예요.
그치. 선도가 중요해. 자, 지금 보시면 애들 다 지금 활발하게 살아있어요. 지금 춤추고 난리 났네. 오, 예, 예, 그치.
큰 부시리는 일부러 뒤집는데요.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뒤집힌대요.
와, 진짜 크다.
와, 형 머리 봐봐요.
얘 또 눈알 먹겠네. 또 눈알 먹겠어. 너 사 먹어. 너 사 먹어. <laughs> 선장님, 오늘 물고기 그래도 좀 나오는 거죠, 이 정도면?
<laughs>
보통
제가 어복이 좋은데 이게 물고기가 오늘 많이 나와야 될 텐데.
잘 나오겠지.
오, 예, 와, 와, 진짜 힘이. 와, 와, 예, 왔, 왔구나, 왔구나. 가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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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랑 가자. 자, 나 진정해. 나, 나, 나도 물고기야. 아, 야, 내 엉덩이 때리지 마. 야, 내 엉덩이 때리지 말라고. 자, 가자. 그래. 야, 얘 누구야? 부시리. 자, 부시리요. 오케이. Oh my god.
아이고, 형 잘못해.
괜찮아. 나 어부니까 이 정도 괜찮아. 뜰채 한 번도 못 했거든, 얘 지금.
큰, 아, 큰 가리 안 잡거든요, 형님.
우리는 큰 거 잡아서 뜰채 냈거든.
난 두 번 됐나 세 번 됐나 기억도 안 나네.
<laughs> 너 뭔데?
와.
뜰채 필요해? 오파라이 뜰채! 오파라이 뜰채 또 놓치겠는데?
아, 이번엔 잡아야 되는데.
야야야, 작잖아 작잖아. 그렇지.
그거는 뚫쳐 나왔네.
야, 근데 얘는 뜰채 될 사이즈 아니었어.
민망하니까 뜰채 대드렸어요.
아, 그래, 잘했어.
<laughs>
<laughs>
들어가시고.
나, 나이스.
야, 정훈이 좀, 좀 잡는 법 좀 알려줘. 쟤 저거 봐봐. 아이고 아이고. 김선환 이것 좀 치워. 야, 이거나 치워. 이거 이거. 야, 얘 고기 못 잡으니까 이런 거 시켜.
아이.
자, 선장님이 갓 잡은 방어를 회를 떠주신다 그러거든요. 또 선상에서 바로 회 먹으면 또 기가 막히지 또. 와, 와, 진짜 빨리 뜨신다. 자, 손잡이 만들어주고. 아, 그냥 바로 이렇게 뜨시는 거예요? 와, 이게 리얼 막서로 회구나. 이게 최고잖아요 원래. 야. 자, 여러분들 오전 조업 끝났는데 금강산도 식후경 맛있는 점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삼치 아니에요, 삼치?
참치 방어.
와, 윤기 봐봐, 윤기. 와, 예술이다, 예술. 잘 먹겠습니다. 어때?
도망가는데요?
아, 입안에서?
응.
부시리 회 처음 먹어보거든요?
자, 콕 찍어가지고.
추룩추룩.
<laughs>
와.
왜?
엄청 탱글탱글하고 하나도 안 비려요. 아삭아삭해요.
자, 오파라이가 이 정도로 먹는다 그런 거 진짜 맛있는 거 아니면 안 먹는데 얘는.
진짜 아삭아삭거려요.
맞아, 막 탱글탱글한 도망가죠.
네, 맞아요.
아씨, 나도 빨리 먹어봐야 되겠다.
형, 오늘 먹어봐요, 먹어봐요.
음, 음. 와, 진짜 맛있다.
도망가죠 진짜로.
어, 장난 없는데?
탱글탱글하다니깐요. 다시 찍어가지고.
막 아삭아삭해요.
음, 많이 잡아야 되겠다. 너무 맛있어. 자, 입항해가지고 최종 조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최종 조과인데 와, 진짜 많죠. 자, 여기 부시리 칸이고, 자, 저기 방어까지. 자, 선장님, 근데 오늘 이렇게 잡은 방어를 어떻게 처리하나요?
오늘 바로 잡은 거는 파도 상자를 통해서 이제 택배로 이렇게 보내게 돼 있어요.
그럼 고객님들이 굉장히 신선한 방어를 맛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바로바로 잡는 걸 바로바로 보내니까 또 큰 것들도 이제 한 마리 부, 부담스러운 분들도 있을 건데 먹기 좋은 양만큼 이렇게 부위별로 보내니까.
아, 부위별로도 가능한가요?
예.
뱃살 이런 게 또 인기가 많겠네요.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와, 이렇게 바로 활어차에 가야지 신선하게 배송이 가능하거든요. 정훈아, 잘 적어야 돼. 어, 너 이거 잘못 적으면 우리 오늘 일당 없다, 알지?
잘 듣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한 마리까지. 어, 얘 크네. 와우. 와, 바로바로. 와, 이 차에 되게 많이 들어가네. 자, 오늘 이렇게 오션호 타고 방어 부시리 조업을 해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낚시랑은 다른 게 마리수나 사이즈가 월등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선도 유지를 위해서 또 바로바로 또 보관을 잘하기 때문에 파도상자 고객님들이 신선한 방어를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 올라가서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다니엘 치킨이 어디야?
어? 형, 다니엘 키친 저거 아니에요?
치킨
이나 키친이나 똑같아. 배달 왔습니다.
오? 파도상자에서 온 방어입니까?
오션호 유선장님이 보냈습니다.
아, 이야.
셰프님, 근데 여긴 뭐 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요, 파도상자 어부들이 직접 조업해서 바로 보내주는 수산물을 가지고 다양한 요리들을 준비해서 내어드리는 곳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갈라고? 빨리 일로 앉아요. 먹고 가야지.
이게 뭐예요?
이건 비장탄입니다.
와, 쥐기네.
어. 형, 이거 집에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타산이 안 맞아.
아이. 아, 목 죽였으니까 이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너 너무 많이 먹지 마. 사장님한테 혼나.
자, 여기 인덕션 위에 좀 얹어주세요. 네, 우리 오션호 유선장님께서 보내주신 방어, 제가 맛있게 회를 한번 떠볼게요.
와, 윤기 봐봐, 윤기. 이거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이거는.
먹어볼게요.
어때?
와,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비려요.
신선하니까.
<laughs> 되게 프레시하시네요.
방어 스테이크를 보여드릴 거예요.
미, 미리 올리는 거예요?
네, 미리 올리세요. 올리브오일 방어 스테이크입니다.
와, 예술이다, 예술.
찰지고 촉촉하고 진짜 비린내가 하나도 없어요.
국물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어때요?
와, 형, 이거 엄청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참돔 쇼야끼, 참돔 소금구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좋아하는 눈알 있네, 눈알.
먹어도 돼요, 눈을?
와, 김 나오는 거 봐봐.
짠! 음, 참돔이 이렇게 맛있다고요?
나 네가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봐. 너 오파라이 아니지?
맛있는데요?
고맙습니다.
네, 고마워요.
자, 여러분들 다니엘스 키친 동문점에 있거든요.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우와! 와. 자, 파도상자에서 택배가 온 것 같습니다. 바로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보시면 이게 방어 필렛 된 거거든요. 자, 방어 포를 떠가지고 이렇게 숙성지에다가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딱 잡아준 다음에 진공을 쳐가지고 보내주셨거든요. 요거는 이따가 한번 열어가지고 확인해 볼게요. 자, 얘도 방어 필렛. 아이고, 얼음을 엄청 많이 보내주셨네. 어, 몇 개를 보내주신 거야? 아, 이거 뭐야. 선장님이 또 정훈이 먹으라고 방어 머리 챙겨준 겁니다. 머리. 자, 초고추장이랑 간장이랑 와사비도 들어있거든요. 자, 머리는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거 정훈이 오면 먹으라고 냅두고, 자, 저는 방어 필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짜잔! 자, 섭이 왔는데요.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뿔소라. 자, 그리고 홍합.
자, 이거는 거문도에서 온 뿔소라하고 이 홍합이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메뉴는 방어 필렛은 회를 뜰 거고요, 소라는 삶아줄 거고, 홍합은 홍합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또 방어 회 뜨려고 또 접시도 샀어요. 자, 여기다가 접시 냅두고 이쁘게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방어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숙성지를 앞뒤로 붙여주셨으니까 이걸 살짝 띄어내면 되거든요, 그냥. 우와, 와우. 자, 원래 이렇게 방어가 한 마리인데 여기 가운데 뼈까지 다 제거해 주신 것 같거든요. 자, 제가 생각했을 때 요 정도 양이면 한 네 명이서 먹어도 충분히 먹을 것 같거든요. 자, 한번 회 떠보도록 할게요. 와우, 이게 딱 칼이 들어가면은 느낌이 오거든요. 예사롭지 않아. 그리고 방어는 조금 도톰하게 썰어야지 또 입에 넣었을 때 또 식감이 좋거든요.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션호 선생님께서 이렇게 필렛을 깔끔하게 해주시니까 제가 회를 또 잘 못 뜨는데도 썰기만 했는데도 벌써 이게 회가 완성된 느낌이거든요. 와, 두툼하니 기가 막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릇에 이쁘게 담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자, 이렇게 올려놓기만 하면 되거든요. 마치 이렇게 하니까 제가 회를 굉장히 잘 써는 느낌이에요. 와, 양 진짜 많다. 지금 한 줄밖에 안 썰었는데 벌써 접시 삼분의 이가 찼거든요. 아, 여기 뱃살 쪽이네. 뱃살은 못 참지. 오, 이런 건 약간 캠핑 가서 해도 필렛이니까 어려울 게 없을 것 같거든요. 자, 이게 방어 양이 많으니까 한쪽은 회를 먹고 한쪽은 스테이크 같은 거 먹어도 기가 막히겠는데요. 자, 이렇게 그냥 칼 넣어가지고 자, 이렇게 두툼하게, 자, 이렇게 두툼하게만 썰면, 자, 이렇게 깔끔하게 또 방어회가 완성이 됐거든요. 마치 제가 뜬 것처럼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자, 원래 껍질 벗기고 비닐 치고 이런 게 굉장히 힘든 거지 필렛만 해주시니까 진짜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요리 끝. 자, 홍합하고 소라는 약간의 불순물만 제거해주고 왔거든요. 자, 그러면 냄비 올리고, 자, 물 적당히 넣어줄게요. 자, 물이 이렇게 적당히 준비됐으면 홍합탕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홍합 넣어주고, 자, 홍합 넣어주고 팔팔 끓이다가 약간 싱거우면은 소금 간만 해주면 되는데, 이런 홍합들은 또 바닷물을 머금고 있습니다. 자, 굳이 소금을 안 넣어주시고 청양고추 한두 개만 딱 썰어 넣으면 기가 막히거든요. 파이리! 아, 이게 정훈이 없이 혼자 하려니까 힘드네. 자, 이 상태에서 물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줄게요. 자, 이 타이밍에 청양고추를 조금 썰어 넣어주면 칼칼하니 맛있거든요.
이게 뭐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색깔이 달라요, 색깔이. 자, 이렇게 되면 또 두 번째 요리도 끝났거든요. 자, 소라도 삶아줄 거기 때문에 물을 준비해주고요. 냄비 딱 올린 다음에 파이리! 자, 이 상태에서 소라만 그냥 넣어주면 되거든요. 투하! 자, 다 삶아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줬다가 올게요. 자, 이렇게 뿔소라는 한 십 분 정도만 삶아주면 딱 맛있게 익거든요. 자, 얘를 쟁반으로 옮겨놓은 다음에 살짝 식혀주고 그 다음에 썰어줄게요. 자, 소라를 삶고 뒤에 똥이랑 여기 이렇게 따개비 같은 거 이거 제거해주고 온 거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썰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자, 적당히 썰어주면은 너무 간단하거든요. 딱 십 분 삶으니까 되게 부들부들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리가 모두 완성됐는데, 자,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가 막혀요. 우와. 자, 홍합탕 보세요. 홍합탕. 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색깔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데, 하, 죽이네. 방어. 자, 방어는 솔직히 말할 것도 없어요. 윤기가 자르르르 하네. 자, 그리고 뿔소라까지. 자, 모두 준비됐으니까 자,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있을 때는 무조건 날거 먼저 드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로 방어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과연 이게 선상에서 먹었던 그 방어 맛이랑 똑같은지 한번 볼게요. 저는 간장파니까 간장 살짝 찍어서 냠냠. 음! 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그때 그 방어랑 맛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또 배송하는 과정이 걸리면서 약간 숙성이 돼가지고 육질은 좀 더 부드러워지면서 깊은 맛이 돌거든요. 숙성 선어회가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이거 제대로네. 이제 한 두 점씩 한번 먹어볼게요. 원래 방어는 입에 또 가득 차게 먹어야 맛있거든요. 자, 찍어가지고 냠냠. 음! 와, 미쳤다. 와. 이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고급 횟집 같은 데 가면 한 두 점, 세 점씩 주는 참치 있죠? 그 참치랑 굉장히 비슷한데, 자, 요번엔 뱃살 쪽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번엔 초고추장. 냠냠. 음, 뱃살이네. 이게 부위별로 맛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자, 방어도 뱃살 부분이 좀 더 부드러워요. 음, 뱃살이야, 뱃살. 자, 이게 무슨 맛이냐면 제가 요번에 방어회를 세 번 먹어봤잖아요. 한 번은 선상에서 먹고, 한 번은 다니엘 키친에서 먹고, 이번에 세 번째인데요. 이 맛이 다 조금씩 다릅니다. 이렇게 배송온 방어의 맛은, 자, 수산시장에 가면 이만한 방어를 냅두고 토막으로 해가지고 판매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딱 요만큼 해가지고 사만 원, 오만 원에 팔거든요. 딱 그 맛이랑 너무 똑같아요. 자, 근데 방어도 뱃살이 최고예요, 최고. 자, 요번에는 제가 삶은 소라로 한번 도전해봤는데 또 요것도 괜찮다 그래가지고 도전한 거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자, 초고추장 찍어서 냠냠.
음. 자, 이게 무슨 맛이냐면 소라회는 약간 전복이랑 식감이 비슷하거든요. 꼬독꼬독한 그 맛? 근데 얘는 더 부드러워요. 이가 약하신 분들한테는 요렇게 먹으면은 하나도 부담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오래 삶으면 또 질겨진다 그러니까 제가 추천해드리는 건 약 십 분 정도가 정말 좋은 것 같거든요. 이 뿔소라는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냠냠. 음. 자, 이 소라를 계속 씹으면 약간 입에 단맛이 돌면서 굉장히 맛있거든요. 이거는 진짜 드셔보신 분들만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먹었으면 또 입가심 해야 되거든요. 자, 홍합에다가 아, 와, 진짜 여기에다가 넣은 거는 청양고추 빼고 없거든요. 자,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솔직히 소주 안주로 딱인 것 같거든요. 자, 이제 홍합 알맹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에이, 엄청 크네. 와. 자, 이거 해가지고 무조건 초고추장이야. 냠냠. 음. 그 저희가 짬뽕 먹을 때 그 조그마한 홍합이랑은 진짜 맛이 차원이 달라요. 얘는 씹을 게 훨씬 많고요. 그냥 입안이 가득 차는 느낌? 아, 이 국물이 최고야 근데. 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좋은 소식은 파도상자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거든요. 제주도의 방어와 거문도의 뿔소라와 홍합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도록, 자, 파도상자에 신규 회원가입을 하신 분들께 최대 칠천 원까지 할인되는 오십 퍼센트 쿠폰을 드리고요. 원래 파도상자 아이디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댓글로 파도상자에 가입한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사천 원짜리 쿠폰을 드리는 특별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구매 링크하고 이벤트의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로 달아둘 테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파도상자 광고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처음에 방어 낚시하고 조업이랑 다를 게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확실한 차이가 있긴 있더라고요. 조과도 그렇고 사이즈도 그렇고. 자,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이 방어 필렛은 무조건 시켜보세요. 왜냐면 이 회 뜨고 이런 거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자, 그런데 썰기만 하면 될 수 있도록 딱 만들어주니까 너무 간편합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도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